이 속사람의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하고 하는 이 과정, 이 과정이 어느 단계까지는 너무 쉽게 되고 어느 단계까지는 그냥 기도하고 또 눈물 흘리고 콧물 흘리면서 또 아니면 그냥 말씀을 읽다가 어, 순간 어 그동안 이것은 잘못되어 왔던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고 또 바르게 하기를 순간 마음을 딱 잡으면 그냥 빨리 되는 것, 영역도 있는 것 같아요. 빨리 해결되는 혼의 영역이 있죠. 근데 좀 이 고지대라고 할까요? 어, 그, 그걸 히브리 말로 뭐라고 그랬죠? 한글 성경에는 산당이라고 번역했고 영어로는 high place라고 번역했고 히브리어로는 바마라고 하는데요. 음, 바마는 높은 고지대라는 뜻도 있고 고지대를 이제 전쟁터의 중요한 에, 싸움의 전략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전쟁터, 어, 치열한 전쟁터라는 뜻도 있어요. 산, 바마라는 말에는. 또 그 꼭대기 그 high place를 누가 차지하여서 누가 누구에게 향한 어떠한 제사를 드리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확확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우상 숭배의 제단을 쌓아서 어, 이 우상에게 경배하는 행위를 하는 장소로 그 바마의 장소가 쓰여지는 경우를 우리는 산당이라고 또 표현하기도 하고, 음, 근데 그 장소를 또 우상에게 드려진 장소가 아니라 그 장소까지도 우상을 깨부수고 그 장소에 있는 우상만 깨부수는 게 아니라 그 장소에 있는 우상을 담고 있던 그 산당이라는 것 자체도 깨부수고 우상을 모신 신당이죠. 그게 또 바마의 뜻이 되는 거예요. 우상을 모신 신당. 그래서 우리가 산당이라고 한글 성경에 번역해서 쓰는 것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바마라는 원 개념은 더 다양한 개념들이 있다라는 걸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자리를 이제 우상을 부수고 산당까지도 다 부수고 그 자리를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또 그 자리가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고 거룩한 장소로 쓰여지게 만들어내는 것, 이것까지 해야지 이제 되는 것이죠. 또 바마의 의미 중에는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거기가 타작마당의 의미가 있다라는 이것도 아주 중요한 장, 거예요. 타작마당은 추수라는 이미지랑 항상 연결되고요. 타작마당은 또 심판이라는 이미지랑 연결됩니다. 그리고 타작마당은 항상 이 낮은 곳에 하지, 않, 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그 마을에서 높은 곳이나 절벽이 있는 곳, 주변에 절벽이 둘러 있으면 최고 좋겠지만 어쨌든 한쪽 면이라도 두쪽 면이라도 절벽이 있는 곳, 그래야지 바람이 부니까. 바람이 분다는 건 기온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거죠. 여기가 햇빛을 많이 받아서 뜨겁고 저기가 차갑고, 어떤 곳은 빨리 뜨거워, 햇빛 맞으면 빨리 뜨거워지고, 어떤 곳은 햇빛 맞아도 천천히 뜨거워지고, 어떤 것은 햇빛이 싹 사라지면 빨리 식어지고, 어떤 것은 햇빛이 사라져도 천천히 식어지고, 이런 것 때문에 이 지면에 온도 차이가 생겨요. 지면에 생기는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생기는 게 바람이에요. 근데 그 바람이 이렇게 불었다가 저렇게 불었다가 하는데, 우리가 바람이 뭐 살살 불기도 하지만 어떤 장소에 바람이 거세게 불까요? 기온차가 많이 나는 곳, 그런 곳에 바람이 거세게 불어요. 그런 기온차가 많이 나는 곳은 이제 이렇게 절벽 같은 데 이런 데 있으면 이제 위에 있는 것과 공기와 공기의 흐름과 밑에 있는 공기의 흐름과 또한 이 기온차가 짧은 거리 안에 많은 기온차가 생기면 이제 바람이 시원하게 확 불어오고 또 거꾸로 이렇게 확 내려가기도 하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갈릴리 가보셨으면 갈릴리도 그러한 특성이 있고, 헐몬산에서부터 훌라 골짜기하고 또 갈릴리 호수 이 사이에 그래서 그런 기온차가 급격하게 새벽에 생기기 때문에 새벽에 가끔씩 풍랑이, 광풍이 확 오는 거예요. 낮 시간에는 거의 그럴 일이 없는데 새벽에 광풍이 불어오는 건 헐몬산의 눈 때문에 생긴 차가운 공기가 훌라 골짜기를 해가 떨어지고 나면 천천히 훌라 골짜기를 타고 천천히 내려오거든요. 이거 한 약 한 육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근데 그 골란 고원에 있는 찬 공기도 이렇게 쑥 들어오고, 그러니까 마이너, 갈릴리는 마이너스 이백 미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찬 공기가 밤새 천천히 내려오다가 한 뭐 새벽 뭐 두 시에 세 시, 네 시쯤 되면 이제 그때쯤 되면 이제 기온차 갑자기 두 기온이 확 만나서 확 도니까 풍랑이 세게 생기는 거예요. 어쨌든 바마라는 공간은 바람이 거세게 불 수밖에 없는 조건이 딱 갖춰진 장소이기 때문에 그 바마라는 장소는 항상 또 어떤 장소로 쓰여지냐면 타작마당이라는 장소로 쓰여지게 돼요. 근데 우리 타작마당 하면 그곳이 심판의 장소이기도 하고, 타작마당 하면 뭔가 어쨌든 바람이 세게 불어주는 이미지도 있지만 그 바람이 세게 주는, 불어주는 것을 이용해서 뭐 하죠? 껍질과 알곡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뭐 하냐면 털어요. 툭 던졌다가 툭 떨어지고 툭 떨어지죠. 뭐 그 전에 발로 이미 밟기도 하고, 한 번은 발로 어떤 곡물은 발로 밟아가지고 어느 정도 해놓고, 맞죠? 아니면 동물에다가 뭐 이 가벼운 무게의 뭐 나무나 돌 약간 해가지고 동, 동물이 끌고 가면 굴러가면서 그 곡물들이 밟히면서, 즉 밟히면서 어느 정도 조각 껍질들이 벗겨지고 뭐 그 단계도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거 가지고 바람이 세게 불어줄 때 그때 훅 올려서 툭 떨어질 때 이제 그냥 내려오는 건 알곡이고 옆으로 껍, 껍데기는 벗겨져 나가고, 그런 걸 이용하는 게 이제 타작마당이죠. 근데 사실 이런 타작마당이 심판의 이미지와 관련된 것은 이제 타작마당을 통하여서 어, 참과 거짓, 알곡과 쭉정이 진짜냐 아니면 그냥 껍데기뿐이었느냐를 확인하는 장소인 거예요. 타작마당이라는 장소는. 근데 여러분, 이 오멜 카운팅하는 이 기간, 어, 초실절부터 보리를 한 단 묶어가지고 또 바치고 한 단 묶고 바치고 하는 동안 계속 사실은 언제까지 가냐면 이 오십 일 오순절까지. 근데 오순절부터는, 오순절은 또 밀추수의 첫 단을 드리는 날이에요. 그리고 나서 밀추수의 첫 단을 드리는 이것이 또 계속 한 두 달 정도 계속 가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이, 이게 약속의 땅의 칠 대 산물 중에 보리와 밀이 있고, 그렇죠? 그는 곡물 종류죠. 그 나머지 다섯 개는 나무에서 나는 실과 나무에서 나는 열매예요. 그래서 이 무화과, 석류, 포도, 올리브, 그 다음에 대추야자, 이렇게 다섯 개가 이제 이 오순절부터 시작해서 어, 초막절까지 약 한 사 개월 정도 됩니까? 이 여름, 뜨거운 여름 기간에 이제 이 과일에서 나오는 열매들이 하나씩 맺혀지고 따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장 긴 범위로 계속 열매를 어, 한 사, 오 개월 동안 계속 따먹을 수 있는 열매는 무화과 열매고, 나머지는 이제 여름, 뜨거운 여름의 중후반부부터 포도나 대추야자나 석류 이런 것들을 이제 맺히기 시작해서 절, 절정이 이제 초막절 바로 직전, 그러니까 티시레이월, 나팔절, 이때 이제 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확 거두기, 그때는부터는 이제 이미 밀 추수는 끝났고, 그리고 이제 과일 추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과일 추수를 다 하고 마지막 일종의 추석과 같은 추수의 마무리 축제 기간이 초막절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 추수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들이, 열매를 맺는 것과 관련된 이 모든 것들이, 또 열매를 따는 것에 대한 이야기들이, 그리고 또 과일 다섯 개의 과, 과일 말고 두 가지 곡물 같은 경우는 또 그 곡물을 베어서 타작 마당에서 흔들고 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런 이 모든 타작의 과정들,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뭐와 관련된 거냐면 인간 구원과 관련된 거예요. 인류 구원과 관련된 거고, 인류 구원 농사라고 말할까요? 하나님은 이, 특별히 이스라엘 땅에서 절기와 농사와 기온 변화와 기후 변화, 계절의 차이, 변화, 이런 모든 것들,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하나님은 그걸 인류 구원과 연관시켜놔서 다 매칭을 딱딱딱딱 해놨다라는 것이죠. 참 하나님의 그 지혜, 지혜와 하나님의 그 계획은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숨겨놓으시고 그것을 또 다른 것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비유하시고 직유하게 하시고 상징적으로 표현하게 해내시는 이런 하나님의 화법이라 할까요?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화법은 참 신비하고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떻게 곡물 추수와 열매 거두는 것과 인류 구원과 연결시켰고, 어떻게 다른 지구의 다른 땅도 아닌 딱 이스라엘 땅의 땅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지형과 기후와 이러한 우기와 건기 뭐 이런 거, 여기가 해발 팔백 미터에다가 마지막 지중해가 있고 해발 팔백 미터 꼭, 그리고 내려가면 또 마이너스 사백까지 있는 사해가 있고, 저쪽 북쪽에는 눈이 눈이 내리는 겨울인데 이번에 우리 오순절 투어, 유월절 투어했던 팀들은 어, 그 두 주 동안 겨울, 겨울 눈 구경했다가 갑자기 좀 막 여름 구경했다가 막 이렇게 했죠. 이 땅 자체가 정말 전 세계의 모든 것이 축약되어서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땅 안에다가 하나님이 인류 구원과 관련된 모든 것들도 다 연결시켜 놓고, 또 이 땅 구석구석은 가는 곳마다 다 성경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경에 있었던 그 사건과 그 사건이 이, 이 땅에 이 스팟하고 연결 딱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스팟에서 또 그 말씀을 읽고 해석하고 그걸 가지고 말씀으로 또 기도하고 하면 그게 얼마나 또 달콤하고 그 말씀이 그냥 맛있는 과일 과즙을 쫙 흡수하는 것처럼 이렇게 흡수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바마가 이제 곡물 추수와 이 타작 마당과 이제 관련된 거 이야기했는데, 사실 이 오멜 카운팅 기간이 아주 독특한 기간인데, 뭐냐면 기후적으로 볼 때 이제 우기가 유월절에 사실은 끝난다고 기본적으로는 봐요. 그리고 건기가 시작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쉽게, 이건 쉽게 말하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기하고 건기가 스위치 on off 키듯이, 예를 들어서 이제 우기가 있다라는 건 이 지중해 쪽의 기후들이 이렇게 바람들이, 습한 바람들이 더 많이 이쪽을 오는 것, 것을 말하는 거겠죠. 건기, 그러는 건데 그거는 이제 우리는 서풍이라고 하고 서북풍이라고 우리는 또 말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건기라고 하면 이 요르단과 사우디아라비아와 저쪽에 이란, 이라크, 예멘 이런 쪽에 있는 어, 동남풍, 또 남동풍이라고 부를 수, 말할 수 있는 이 건조한 바람이 기후를 만들어서 주로 이쪽에서 더 많이 불어오면 건기가 되고, 또 저쪽에서 많이 불어오면 우기가 되고, 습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우기가 되고, 건, 건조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건기가 되고, 기본적으로는 이 두 개의 큰 기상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사실 거의 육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딱딱 나눠져 있는데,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걸 기준이 유월절 정도다라고 했을 때 무슨 스위치 on off한 것처럼 갑자기 탁 켜가지고 될까요? 두 기후가 서로 만나가지고 바톤 터치하면서 이제부터는 나 너가 해 하면서 안녕 이렇게 할까요? 그러지 않아요. 유월절부터 오순절 이 오십 일 기간이 바로 이 기간이에요. 기후가 바뀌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우기가 유월절에 사실은 끝난다고 기본적으로는 봐요. 끝나긴 끝나지만 본격적으로 완전히 끝나는 건 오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오십 일 기간에는 이 두 기후가 만나서 싸우는 거예요. 둘이. 지금 이 두 기후가 서로 부딪혀가지고 밀고 땡기고 하는 이 시즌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기후가 만나서 밀고 땡기는 시즌을 보내는 이 기간에, 기후가 서로 싸우는 이 기간에 이 땅의 변화무쌍함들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 우리가 혼적으로 다듬어지는 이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간에 가장 우리가 혼적으로 어, 변화무쌍함을 또 경험, 경험하면서 막 뒤흔들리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또 이런 부분들을 좀 이 기간에, 우리는 사실 진리의 집 시작하고 나서 한 사, 사 년 반 됐나요? 하나서 우리가 이 토라 포션과 오멜 카운팅을 이렇게 계속 하면서 항상 이 오멜 카운팅 기간에 좀 혼적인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내면에 있는 혼이 막 울그락불그락 하기도 하고 막 생각의 공격도 좀 평소 때보다는 또 좀 더 많기도 하고 감정의 공격도 평소 때보다는 조금 더 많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내 안에서 그런 것들이 막 왔다, 기후 변화들이 막 내 안에서 이렇게 이미 있으면 이제 또 기후 변화가 있는 또 다른 사람과 만나면 부딪히면 막 마주쳐 울리는 거죠. 근데 이 기간에 이런 기후 변화가 있는 것이 이제 변화무쌍하는 것 때문에 어 뭔가 요동침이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약간 네거티브한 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 변화무쌍한 기후의 변화와 땅의 조건들의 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열매가 잘 맺혀진다라는 게 이게 또 놀라운 섭리가 되는 거예요. 이 기간에 동남풍과 서북풍이 서로 교체되면서 그 기간에 꽃이 피고 열매 맺는 나무 실과들은 그 기간에 꽃이 피거든요. 근데 그 기간에 이 꽃이, 꽃이 피려면 이제 이 건조한 동남풍이 이렇게 불어주기 때문에 꽃이 피기, 꽃 몽우리가 맺히고 그 다음에 꽃이 피기 시작해요. 근데 이 기간에 뜨겁고 차가, 뜨겁고 습한 바람이 또 이렇게 겹쳐서 올 때 이게 더 강세를 많이 가지고 더 지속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꽃 몽우리가 맺히다가 피지 못하고 그냥 멈춰버리니까 과일 열매를 많이 거둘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또 반대로는 또 적당한 어, 북서풍이 불어줘야지 보리가 탱글탱글하게 안에 꽉 차게 되는 경우나 아니면 좀 다 차지 못하고 이렇게 약간 말라서 되게 되는 경우, 그 안에 꽉 차는 걸. 아, 녹말! 그래요. 제가 말하는 게 녹말이었어요. 곡물의 그것이 이렇게 잘 여물어서 이거 꽉 채워지려면 이 바람이 적당하게 불어서서 비율을 맞춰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지금 말하려고 하는 요점 뭐냐면, 이런 기후 변화가 어떻게 보면, 아, 왜 이렇게 오늘은 바람 불었다가 내일은 비가 왔다가 막, 일반적으로 우리가 오순절까지는 어쨌든 변화무쌍한 이런 것이 있다. 그래서 그것이 변화무쌍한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변화에 맞춰야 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조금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 때문에 우리의 열매가 잘 맺혀질 수 있다. 두루두루 많은 열매가 맺혀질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열매를 맺혀줘도 그 안에 과즙이 꽉 차게 맺혀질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 녹말이 꽉 차게 알곡이, 튼실한 알곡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건 이런 기후변화 때문에 생기는 거다. 그리고 이, 이 기간에 바람이 이렇게 불었다 저렇게 불었다 하는 것 때문에 이제 꽃이 피면 이제 이게 수정하는 일들이 이제 이 바람이 이렇게 불었다가 저렇게 불었다고 하면서 이제 수정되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또 과일 열매들이 또 잘 맺히게 되는 이런 결과가 결과들도 나타나게 된다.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은 모르겠어요. 이걸 이제 안 할 때는 모르지만 이 오멜 카운팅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조금 시도를 조금씩 해보다 보면 이걸 느끼게 돼요. 아, 왜 이 기간에 오히려 평소 때 잘 드러나지도 않던 이런 것들이 막 지금 만 드러나가지고 이렇게 막 휘몰아치고 왜 이렇게 부딪히는 거야 지금. 막 이렇게 아내랑 남편도 더 평소 때보다 더 부딪히게 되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들과 막 더 부딪히기도 하고.
근데 이 기간에 우리가 오멜 카운팅을 통하여서 나를 잘 단련시키고 단장하여서 내 안에 좋은 혼, 혼에, 내 혼을 아름답게 단장시켜서 내, 조, 내 안에 내적인 사람의 좋은 열매들을 다양하게 맺어야지라는 마음의 결심을 하고 이러한 기후변화를 부딪히면 우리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거야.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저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이 찬양이 방금 설명한 걸 딱 바탕으로 해서 찬양 부르니까 가사가 좀 더 막 팍팍 오나요? 뭔가? 그래서 이게 동남풍아 불어라 이런 건 동남풍아 한번 불어봐라, 서북풍아 한번 불어봐라. 너희들이 불러서 막 기후를 바꾸고 비도 내리게 하고 모래바람도 불게 하고 하지만 결국은 그것 때문에 나는 더 열매 맺을 거다. 나는 그것 때문에 더 꽃을 피울 거다. 난 그것 때문에 더 아름다운 많은 열매로 주님 앞에 드릴 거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 찬양이. 진짜. 그래서 그러한 바람이 불고 막 기후가 변화되는 것 때문에 거기에 지금 그거 자체에 집중을 해버리면 자꾸 더 우리는 네, 막 짜증이 나는 거죠. 막 그리고 더 막 미워지는 거예요. 막 미워 죽겠다. 이 기간 안에 사람이 미워 죽겠다. 이것은 지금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지금 그 미움을 뭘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 드러난 그 미움을 아버지의 사랑으로 바꿔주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지금 하나님이 바람을 불어가지고 드러나고 막 휘청거리고 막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믿음으로 고백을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저기 빛나는 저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써있는 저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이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다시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이럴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불어봐라. 동남풍아 불어라. 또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예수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호흡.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후 변화를 주시고 우리의 계절을 바꿔주시고 하나님께서 주변 환경을 휘몰아치게 하시고 때로는 나를 막 드러나게 하시고 휘청거리게 하시고 막 울그락불그락 때로는 하게 하시고 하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거룩한 열매를 맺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바라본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구나 하면서 오히려 주님을 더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예배 드리, 예배 드리지 않으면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예배 드리지 않으면 이 마음이 안 생기니까 우리 같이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예배 드리면서 찬양하면서 다시 기뻐하기도 하고 또 이걸 기도의 제목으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하고 내가 더 submission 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더 엎드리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저는 이 가사 너무 좋은데요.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무엇을 믿기 때문인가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모든 일 지금 주님이 주관하시고 계시다라는 걸 우리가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나의 기쁨과 나의 즐거움을 앗아가는 이 많은 풍랑 속에서도 아, 기뻐하기로 선택을 하고 기뻐하면, 그러면 우리는 열매를 더 아름답게 맺고 우리의 거룩함을 더 만들어가는 것이죠. 우리 레위기의 후반부에 이 레기, 레위기 후반부를 묵상할 때 이 딱 오메 카운트 기간이 겹쳐 있는 것이 너무너무 적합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찬양을 다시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호흡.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이는 그리스도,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어떻게 하는 것이요? 항상 기뻐해요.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아니, 주님 뜻대로 삽시다 할 때 옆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나, 그죠? 다시 주님 뜻대로 삽시다. 기뻐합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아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기도 안으로 가지고 갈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의 자세라고 어, 말씀하십니다.